A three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사십 TFSI 모델이고, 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좀 이런 뭐라 그럴까, 좀, 좀 라인이 조금 더 선명해요. 이제 컴포트 같은 경우에 이런 블랙 라인들이 좀 없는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 이런 라인들이 좀 선명하고, 그리고 휠도 보시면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돋보이고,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전륜구동이고요. 그리고 S라인 패키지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도 들어가 있고 아우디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좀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보시면 이렇게 도어 핸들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시트도 이렇게 좀 버킷 시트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 자, 에스 쓰리랑 뭐 알에스 쓰리는 못 타봤지만은 이 A three 같은 경우에는 자, 아우디는 제 아우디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 에이 쓰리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 제가 타본 아우디 중에서 에이 쓰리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에이 파이브가 제일 좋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좀 람보르기니 같은 이런 콕핏 디자인, 이런 송풍구도 굉장히 좀 만족스럽고요. 스티어링이 좀 옛날 거 쓰긴 하지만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좋고 커 이제 커브에서 굉장히 좀 컴팩트함을 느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에스 쓰리까지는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에스 쓰리 타보면 알겠지만은 보시면 이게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포켓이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성도 부각이 됐고, 이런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인데다가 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두 개, idle stop and go, 이거 전방 주차 센서, 이거는 자동 주차 버튼이고요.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변속기도 굉장히 좀 포르쉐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 traction 이 A three 같은 경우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면 충분한 게 차, 공차 중량도 굉장히 또 가볍기도 하지만 출력도 좋기 때문에 이 A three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만으로도 뭐 일상 주행이라든가 그 winding까지 하기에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차가 이 에이 쓰리라고 보시면 돼요. 아우디 못지않 아우디랑 좀 틀리게 그 컴팩트하면서 좀 날것의 맛을 좀 느껴보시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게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 어, 송풍구랑 이렇게 C타입 충전구 정도가 들어가 있고, 썬루프는 이렇게 앞에만 적용이 돼 있지만은 그래도 차 공간이 좀 작다 보니까 뒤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복합 연비가 요게 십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 실연비도 굉장히 또 잘 나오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 이렇게 듀얼 배기로 들어가 있는데 페이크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워서 뭐 적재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하단에는 뭐 수납 공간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뭐 삼각대라든가 뭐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쓰리 요 프리미엄도 굉장히 또 귀한 모델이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라고, 차 타보시면 굉장히 좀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차는 작지만 이런 뒷펜더에서 도어 트림으로 이렇게 앞 펜더까지 이어진 이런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또 선명하기 때문에 차의 뭐 각이라든가 볼륨감도 같이 제공을 해주는 모델입니다. 썬루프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에이쓰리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도 딱 한 대밖에 없고 전시차 말고 다른 차가 있으니까 다른 차로 이 똑같은 차가 있으니까 똑같은 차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으로 가장 무난한 흰색의 블랙 시트. 에이쓰리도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할인은 뭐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타보시면 굉장히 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저 타본, 전 아우디를 좋아하진 않지만 이 에이쓰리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차였습니다. 재밌기도 하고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 스포티함이 좀 끝을 맛보실 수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